안녕하세요. 이거 보십시오. 봄입니다. 야, 참. 눈 속에서 산마늘이 이렇게 올라오네요. 야, 대단합니다. 아, 금방 봄이에요. 아, 이거 보세요. 산마늘. 참. 눈을 뚫고 이렇게 산마늘이 올라오고 있어요. 아, 일 년이 긴, 일 년이 긴 것 같아도 고로쇠도 이제 내일 한 삼, 사 일만 나오면 안 나옵니다. 이제. 참, 금방금방 갑니다. 시간. 고로쇠 받으러 왔습니다. 고로쇠가 어제부터 절정입니다. 절정. 이거 보세요. 하, 여, 여기도 꽉 찼고 어제부, 어제 나왔는데 이렇게 됐어요. 어제부터 아주 그냥 저기도 보이시, 보면은 아주 지금 넘치고 있습니다. 한 마리씩 나와요, 이거. 여기에서 못 받아도 세 말, 한 나무에서 세 말은 받으니까 이 나무 하나가 한 일 년에 십오만 원은 벌어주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십오만 원, 이거 십오만 원, 삼십만 원. 하, 고세 좀 한번 보세요. 아주 그냥 마음이 부자가 된 느낌입니다. 아주 이거 볼 때마다. 오늘, 오늘 다 이래요. 저 밑에도 있는데 저 밑에는 못 갈 것 같습니다. 눈이 많이 와서. 통도 다섯 개밖에 없고. 하, 어, 올해 한 해 대박 날 것 같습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대박 나세요.